Aipri 스타트!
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뭐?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뭐. 새 통신 중. 잠깐만 기다려줘. 통신 성공!
얌전히 놀아. 시끄럽게 하지 말고.
좋아! 플레이하고 싶은 에디션을 선택해줘. 아이프리
아이프리들의 꿈의 이벤트, 아이프리 그랑프리.
아재. 빼. 누나 오늘 공부 끝까지 안 했지? 어허. 손 내리라고.
잘 부탁해. 힘내자.
한 번.
라이브 준비를 해볼까? 한 명의 라이브야. 나 오디션에서 합격할 거야. 나
계속 즐거운 날들과 미래가 같이 아이프리
아이템 고르셨나요? 결정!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.
아이프리 그랑프리.
성훈아 뭐해? 성훈아, 너 잠깐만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코디 change the ride 갑니다. 와! 코스메틱 존이야 뭐. 네! 코스메틱 완벽해 뭐. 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나.
오늘의 코디는 bear bear bear. 스릴과 신기함이 믹스되어 꿈꾸는 소녀 같은 기분이 들 거야.
알고 싶어. 나의 비밀의 미라클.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!
이번 심사위원들이 아이프리버스는 올해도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. 가자, 렛츠 스타트! 리듬에 맞춰 카드를 선택.
시작할 거야.
예!
갈수록 더 빠져들 거야.
예!
퍼펙트! 모델은 대성공이야. 카드로 스승 그림 그리기 타임!
숨겨있는 두 색이
멋진데?
통통 튀는 마음에는
완벽하다! 퍼펙트! 모델은 대성공이야.
꿈을 꾸는 나의 마음은 조금은 더 멀리 떨어져도 정말 괜찮아.
카드를 흔들흔들 해보자.
언제까지도 같이 아이프리 버스에 가자.
너무 눈부셔. 완전 눈부시다고. 스타리 네온.
세계 꼭 오디션에서 합격할 거야. 아이프리
모델은 대성공이야.
미라클이 가슴 속에 새기네.
계속해서 카드를 드세요.
아이프리 노래 부른다면 이
잘한다, 잘한다.
있으니까. 아이프리.
운명의 심사 타임! 이건 이럴 수가! 왔다! 어메이징! 모두가 놀랐어! 멋진 라이브를 해줘서 고마워!
최고의 라이브였어. <laughs> 오늘의 결과다 뭐!